다음에 나오는 설명이나 대화를 듣고 오늘 듣기평가 문제를 풀어보세요. 문제는 채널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설계팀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도면 내린 게 족족이 불량이나요? 도면 검토 아예 안 합니까? 아니, 잘 모르겠으면 내려와서 조립이라도 좀 해보든가.
불량 쳐 싸질러 놓고 시간 됐다고 퇴근하는 네가 할 말은 아니지. 니네는 물건이 바로 옆에 있어도 맞춰보냐? 허구한 날 설계만 자꾸 늘어지면서 어디다가 야부리를 털어, 어? 그래도 우리 애들은 사고 치면 밤을 새던지 지랄을 하든지 어떻게든 몸으로 때워. 근데 니네하고 니네 팀은 뭔데? 니들은 사고 치고도 늦게까지 일한다고 야근비 특근비 달라고 하는 양아치잖아.
양아치? 아, 말 막 하시네. 저희가 무슨 사고를 쳤다 그러십니까? 저희야 설계해서 도면 내려주면 그대로 만드는 게 다인데 그냥 설계해서 내놓고 저희 탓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 자식이. 야, 저번에 사일로 브라켓 잘못 접어서 다 불량 내놓고 폐기시킨 거 아무도 모를 것 같지? 야, 너 그거 다시 만들려고 유진금속 최 사장한테 계산서 끊지 말고 입고시키라고 했다며. 야, 송 사장이 그거 돈 받을 수 있는 거냐고 걱정된다고 회사에 전화했어, 이 양아치 새끼야. 너 그때 그 폐자재 다 어떻게 했어? 그거 너 임의로 고철 처리했으면 횡령이야, 이 병신 새끼야. 아, 너 이름이 병신이지?